삼성전자 겹겹이 호재 폭발. 안녕하세요. 오늘은 삼성전자 주주분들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 아니 정확히 말하면 겹겹이 쌓인 호재를 전해드리려 합니다. 첫째, 구형 디디알사 가격 폭등입니다. 버려야 할 재고가 갑자기 금값이 됐습니다. 공급 줄고 수요는 여전하고 고객들이 앞다퉈 쓸어 담으면서 가격 폭등했습니다. 특히 에이아이 추론용 서버와 저가형 기기 수요가 맞물리면서 구형 디램이 오히려 금값된 상황입니다. 피씨 서버 가전용 디디알사 가격이 삼십 퍼센트에서 구십 퍼센트 폭등하면서 삼성은 재고 털이만 해도 이익이 크게 개선됩니다. 둘째, 차세대 메모리 전환. 디디알오와 에이치비엠사가 본격적으로 확대되면서 삼성은 하이닉스와 경쟁하며 시장 점유율을 다시 끌어올릴 기회를 잡았습니다. 셋째, 테슬라와 이십이조 메가딜. 단순 파운드리 위탁이 아닙니다. 이나노 칩, 에스램, 에이치비엠, 심지어 유리기판까지 삼성의 모든 기술을 총동원해 테슬라의 미래를 함께 만들고 있습니다. 넷째, 애플 공급 확대. 애플은 현재, 테슬라는 미래. 삼성은 두 시장을 모두 쥐었습니다. 마지막으로 환율정책 훈풍, 원화 약세, 정부의 반도체 지원 정책까지 삼성에게 유리한 외부 환경이 따라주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정리하면 재고는 보너스, 테슬라는 미래, 애플은 보험. 삼성전자는 지금 풀코스 호재 뷔페를 차려놓고 있습니다. 주주 여러분, 긴 터널을 지나 드디어 빛이 보입니다. 희망 잃지 마시고 오늘도 함께 파이팅입니다.